에어 서큘레이터 대결. 세련된 디자인의 탁월한 가성비 서큘레이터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름을 대비할 완벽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르젠 프리미엄 저소음 BLDC 모터 서큘레이터입니다. 이 제품은 스탠드형으로 파스텔 핑크 색상이 정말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. 조립도 간단해서 오 분 만에 완성했어요. 가장 큰 장점은 소음인데요. BLDC 모터 덕분에 정말 조용하답니다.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리모컨과 발터치 기능이 있어 손이나 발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바람 세기 조절도 다양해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여름철 더위가 두렵지 않네요. 오늘의 추천 아이템, 르젠 서큘레이터. 여름 준비는 이걸로 끝내세요. 오 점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름 필수템, 바로 Ataasha 무소음 에어 서큘레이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BLDC 모터로 소음 없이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는데요. 특히 쓰리디 입체 회전 기능 덕분에 공기순환이 완벽하답니다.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초미풍 기능까지 있어 수면 중에도 사용하기 딱 좋죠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무드등 기능이 있어서 아늑한 분위기도 만들어준답니다. 무게가 가볍고 손잡이가 있어 이동도 편리해요. 에어컨과 함께 쓰면 냉기가 빠르게 퍼져서 정말 쾌적해지는 기분이에요. 여러분, 더위와 소음 걱정 없이 이 서큘레이터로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 오늘의 아이템도 오 점 드릴게요. 여름이 다가오는데 시원한 선풍기를 찾고 계신가요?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봤습니다. 바로 트레톤 날개 없는 선풍기입니다. 이 선풍기는 저소음 기능이 있어 밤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요. 바람 세기도 미풍, 약풍, 강풍으로 조절 가능하고 좌우 회전 기능까지 있어서 공기순환에도 효과적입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네요. 무엇보다도 안전성도 뛰어나서 아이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선풍기 정말 추천드려요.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답니다. 오늘도 더위를 해결해줄 아이템이라 오 점 드릴게요.